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, 부산외국어대학교 베트남어과 김태규 교수입니다. 저도 부산외대 베트남어과를 졸업하였고 이십 년간 두산그룹과 같은 기업체 근무 경험이 있습니다. 올 초 모교로 발령받아서 현재 베트남의 경제, 베트남어, 그리고 취업 컨설팅 과목을 강의 중에 있습니다. 제가 부산외대 베트남어과와 역사를 함께한 동문이면서 학과 학생들을 교육하고 있는 입장에서 수험생 여러분이 베트남어과에 입학한다면 제 모든 경험을 여러분과 공유할 예정입니다. 베트남에 진출한 오천 개 한국계 투자기업에서 지속적인 취업 의뢰를 받고 있는 상황이기에 향후 수험생 여러분이 베트남어과에 입학을 한다면 취업에 대한 걱정 없이 성공적인 대학생활을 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수험생 여러분, 힘내시고 꼭 부산외국어대학교 베트남어과에서 함께, 하, 함께 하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